안녕하세요. 박태형 강사입니다. 자, 지금 现在 비가 내리다 방금도 했던 표현, 날씨 관련된 표현은 저희가 많이 배우지가 않았으니까 下雨라고 하는 친구로 그대로 표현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现在下雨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위라고 해주는 발음도 주의하셔야 돼요. 유는 뭘로 바뀐다? 요 친구. 그래서 위, 이 하고 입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 요렇게 발음이 될 겁니다. 下雨 비가 내리다. 现在下雨 지금 비가 내립니다. 그럼 지금 비가 내립니까? 라고 물어보려면 뒤에다가 마 넣어주시면 되겠죠. 现在下雨吗? 지금 비가 옵니까? 라고 해주는 표현이겠네요. 자, 밑에는요. 今天天气 날씨가 怎么样 한 번에 읽자 그랬어요. 怎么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읽어버리시고요. 样만 확실히 낮춥시다. 怎么样?怎么样? 이건 조금 빨리 읽는 게 오히려 나아요. 怎么样 이런 느낌보다는. 자, 그래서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라고 해주는 표현이겠죠. 今天天气怎么样? 좋으면요. 좋을 호자 써서 很好, 안 좋으면 不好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날씨는 어떠어떠합니다. 이때도 마침표로 끝나는 문장이다 보니까 很이라고 하는 친구가 습관적인 요소로 딸려 들어오긴 했지만 해석 자체는 매우라든지 아주라고 해주는 표현이 해석이 되어 있지가 않죠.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습관적인 표현으로 很이 들어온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 나올 수 있는 형용사들은 밑에 나와 있네요. 자, 처음 거부터 보시면 暖和 따뜻하다라고 해주는 표현이어서 따뜻한 거. 자, 밑에 여러분이 가장 기피하는 발음 중 하나네요. R 발음 들어가는 거. R 발음은 사실상 저희 권설음이라고 지칭되는 요 친구들 있죠. 여러분 발음 되게 힘들어하시는 요 친구들과 구강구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혀, 혀의 위치가 동일하게 사용이 될 건데 혀의 위치는 좀 어떠냐면 우리 빨래할 때 빨 정도의 혀의 위치에다가 조금 혀만 이격시키시면 돼요. 어디에서? 입천장에서. 그래서 혀가 말려있는 상태로 조그만 공간에서 새어나오는 발음이 이러한 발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울리냐면 르 울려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라고 해주는 발음은 으, 어라고 발음을 하니까 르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르 이거 그냥 르, 어 이렇게 발음하시면 L 발음이 되는 거예요. 이거의 르죠. 이건 르 그냥 한국어로 르, 어 표현하면 돼요. 이거는 너무 쉬운 발음. R 발음은 여러분이 불편하시더라도 불편을 감수하시고 다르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뭐랑? L이랑. 발음은 이렇게 된다. 热,热 발음 주의하세요. 热 하게 되면 열자니까요. 덥다라고 해주는 의미로 당연히 사용이 되겠죠. 很热 하게 되면 덥다의 의미로 사용이 될 거예요. 자, 热 나왔으니까 냉 나와야죠. 춥다, 차갑다. 冷 하게 되면 춥다의 정도, 추워 정도의 느낌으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很冷 하게 되면 춥습니다 라고 해주는 의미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밑에 干燥 들어갔네요. 자, 이 干燥 어디 나오는 干자냐면요. 여러분 이제 술 드실 때 맨날 건배하죠. 그때 건자예요. 건이라고 하는 친구는 무슨 뜻이 있냐면 건조의 뜻이 있습니다. 건조. 그럼 잔을 干杯라고 건배라고 하는 것은 잔을 비우라는 의미랑 크게 다르지가 않겠네요. 그죠? 그래서 干燥 하게 되면 건조되다, 건조하다의 느낌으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럼 날씨가 건조하다라고 표현할 때 很干燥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밑에 凉快. 자, 凉快는 시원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이 돼요. 춥다랑 시원하다는 다른 거니까 춥다는 冷, 시원하다는 아이예요. 凉快, 시원하다라고 해주는 표현으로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처음 거부터 暖和,暖和, 热,热, 冷,冷, 干燥,干燥, 凉快,凉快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표현 자체는 今天天气很 반삼성, 삼성이겠죠? 뒤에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 친구가 이성이 될 수도 있고요. 반삼성이 될 수도 있어요. 很暖和,很热,很冷,很干燥,很凉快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삼성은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된다. 이 친구는 근데 뒤에 형용사랑 훨씬 더 친하다 보니까 뒤에 형용사 따라서 성조가 두 가지로 이성과 반삼성으로 발음이 변화되게 될 것이다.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